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식과게임들의 루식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가지 공지사항을 말해드릴 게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루식 미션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콜카님처럼 그거 얼굴 보이면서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지금 얼굴을 가리고 있습니다. 네, 가리고 있는데요. 음, 저도 콜카님처럼 얼굴 보이고 그거 막 하는 거 아니고요. 저는 게임 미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께는 루식 미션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공지사항이 있는데요. 온, 자, 제가 샵에 여기 채팅에 글을 써주면 제가 그거 제가 하트 누- 눌러드릴 수 있는데요. 제가 그거 할- 눌러드릴게요. 최선 눌러드릴게요. 제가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방송을 못 찍는 건 죄송합니다. 근데 그거 채팅에 있는 건 있으면 찍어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채팅을 쓰면 여기 나오거든요. 여기에. 그래서 그래서 제가 꼭 눌러드릴 수 있게 해주, 해드리겠습니다. 채팅 많이 써주세요. 채팅 많이 써서 루- 이렇게 루식님 이번에는 땡땡땡 게임 해봐요. 이러면 제가 그 게임을 깔아서 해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절대 거짓말 안 했습니다. 네, 어, 아무튼 네, 제가 제가 루식 미션을 만들었으니까 이 공지사항 꼭 보시고 제발 저한테 루식 미션이란 걸 내려주시오. 그리고 채팅 써주실 때 루식 루식 미션 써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 동그라미 동그라미 표 있잖아요. 이거 동그라미 표 이거 해주시고 그 다음에 루식님 저한테 저한테 루식님 미션을 써주시고 그리고 제가 할 게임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아주 정확하게 써주셔야 됩니다. 자, 좀 틀리면 제가 다운받기 힘든, 힘듭니다. 네, 지금 여기까지 공지사항이었고요. 네, 다음 게임에 보시죠. 안녕.